오늘도 메이플랜 어라라. 오늘은 디시를 깔짝이는 반정나다.
씨발 매붕이 실시간 좆됐다. 이걸 어떻게 참아. <laughs> 야, 이거 도대체 몇 년 전짜리냐 이게 도대체? 어? 메이플랜드 뇌전 수리검 아홉 개 단 일 원에 가로챈 삼십 대 남성 징역형 집행. 야 임마! 그걸 왜 일 원에 가로채 이 녀석아. 그거 해가지고 이 빨간 줄 그이면 존나 억울하겠다. 병신. <laughs> 와, 이게 진짜예요? 구속되셨나봐요. 아침부터 문자 오는데 익숙해지실 거예요. 파이팅! <laughs> 아니 어떻게 뇌전 수리검 쌀먹을, 아니 뇌전 수리검 사기를 하다가 징역형 집행유예를. <laughs> 저거 레전드. 입금, 입금자명을 구십삼만 오천. 아니 그걸 진짜 뭐, 야 속으라고 그런 걸 한 거 아니지? 야 그거 내가 중고나라 십 년 전에 야동 씨지 살 때도 그 정도는 안 당했는데. 조심하세요. 뉴스 잘 보시라고. 메이플랜드에서 뇌전 수리검 아홉 개를 단 일 원에 가로챘다가 삼십 대 남성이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으셨대요. 조심하셔야 돼요. 예? 징역 당하셨나요? 야 이 새끼야! 징역을 당하다니요. 그리스라는 무기면 이거. 근데 메렌 은근 썰 푸는 거 보는 거 재밌다니까요. 오 개월 전에 커닝시티 넬라 앞에서 뭘 하면 메소를 더 벌 수 있을까? <laughs> 그때 어떤 그리스 낀 전사가 내 앞에 오더니 저기요 이러는 거야. 왜 그러시나요? 제가 아이템 지원을 좀 해드릴 테니 제 친구인 것처럼 연극 좀 해줄 수 있나요? 자기는 성격이 안 좋아서 어릴 때부터 친구도 없고 동생도 없고 어쩌고 저쩌고 그냥 평생 혼자 살아간다는 거야. 그냥 알겠습니다. 어떻게 해드릴까요? 내 이름은 지훈이고 자기는 기수래. 지훈이라는 친구가 기수를 만나러 메이플랜드에 온 상황을 꾸며달라는 거지. 어 기수야, 나 지훈인데 오랜만. 어 정나야 오랜만이다. 어 정나야 오랜만이다. 그래 지훈아, 그래 기훈아, 보고 싶었어. 근데 이게 리얼 진짜라는 거임. 어딘가 존재한다는 거임. 웃지 마세요.
그래 정나야 반갑다. 모두 정나에게 반갑다고 해볼까요? 친구가 없는 반정나는 어째서인지 그를 보고 눈물이 난다.
오, 야, 야, 엘반이 왜 메이플랜드에 있노? 야, 뭐야? <laughs> 가지가지 한다. 어? 야, 엘반이 왜 메이플랜드에 있냐? <laughs> 간첩이다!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예. Hey hey hey! 아니 자꾸 매가 건들잖아요. 아 진짜 입마개 채우시라고. 개목줄 단단히 채우시란 말이에요. 입마개 채우시고. 그런 쪽이셨구나 반정나님. 아닙니다. 예. 목줄 플레이 지향하지 않습니다. 예. <laughs> 나는 멋있기 때문에 백 레벨 찍자마자 크립은 낄 건데 돈은 조상님이 만들어 주실 겁니다. 현금 거래가 아니고 물통 거래 아니고 조상님이 만들어 주신 아닙니다. 예. 전 절대로 현금 거래하지 않습니다. 전 절대로 물통 사지 않습니다. 판교에서 열네 시간 동안 일 대 오천육백 명으로 싸운 썰 절대로 풀지 않습니다. 저는 쌀가마니에 들어있는 밥알 개수가 일 대 오천육백 비율로 <laughs> 스물네 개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절대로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아니에요. 월코 팔게요, 텐시아님. 예, 월코 팔게요. 텐시아 급전 필요할 때마다 서버 한 번씩 흔들면 <laughs> 오브 고학 세트로 용돈 수급 가능. <laughs> 씨발. 개추. 아, 듀얼버크 진짜 어? 언제 한번 그냥 딱 어? 눌러 앉아가지고 이제 한 일주일 동안은 듀얼버크만 잡아볼까? 솔직히 내가 드라분이 너무 없기는 했어 지금까지. 뭐 큰 거 한 방 올 때 됐거든요 솔직히 진짜로. 그런데 레벨 낮을 때 가면 리플의 수문장 형님들을 쫓아내지 않은, 수문장이 아니고 예, 용기사 형님들이 기침 한번 딱 하시더라고요. 에헴 하면 이제 로뻥 나오면서 이제 가세요라 족밥 백 레벨 허미님 뒤지기 싫으면 가세요 에헴 하면은 이제 무서운 놈들이야 그 녀석들. 파란색 스킬 이펙트를 조심해.
다소 의역이 있는 발언입니다. 리플의 용기사 형님들, 사실 불어전에서 로어 사냥 하시느라 정신없으십니다. 정나는 듀얼버크를 잡고 일비를 먹는 행복한 상상을 해본다. 뜨겠냐 병신이라는 말은 no no요. 한 나이의 꿈을 짓밟지 말아주세요.
근데 솔직히 페어리 이게 일부러 노리고 만든 몬스터 같기는 해. 어, 은근히 그런 몹들이 있어 메이플랜드. 스피루나 넌 나가라. 어, 뭔 스피루나요 이 씨발 할카스를 미친 새끼야. 예? 이거 아니야? 취소 취소 취소. 흘린 물은 주워 담을 수 있다. 근데 스피루나 누님 젊을 때 예뻤어요. 예, 진짜라니까요. 사실 본 적 없음. 진짜예요? <laughs> 저도 모름. 진짠가? 근데 약간 본매에서는 그런 거 있잖아, 스핀오프로. 약간 존나 못생긴 마귀 할멈이 사실은 개 존니의 그냥 어 쿨 뷰티 미녀였다던가. 밍밍 부인은 이뻤을지도. 아니 밍밍 부인님은 지금도 가능. 솔직히 맞기는 해. <laughs> 오늘따라 밍밍 부인의 따스한 마음씨가 보고 싶구나. <laughs> 넌 나가. 씨, 뭔 따뜻한 마음씨요. 이 사람 혼자 음지 충전하고 왔네. 아니 요새 저 정도면 음지 아니라니까요. 내가 내 영상 편집하면서 봤는데 나는 음지가 아니고 그냥 천박한 거였어. 반정나는 그냥 천박한 거임. 얜 음지가 아니야. 그냥 천박해. 요새 이런 거 좀 줄이려고 그러는데, 아니 솔직히 내가 유튜버니까 웃긴 사람이 돼야지 천박한 사람이 되면 안 되거든요. 야 유재석이 돼, 야 유재석은 못 되더라도 씨발 조주봉은 되지 말아야지 임마. 저질 유행가는 유행시키지 말아야지. 오 일 동안 충전하고 오늘 발사하는 <laughs> 날이네. 여기 그런 방 아닙니다. 인기도 내리고 튀면 박제당하나요? <laughs> 아니야. 파티 없는 파티 사냥 들어갑니다.
음지에서 양지를 지향하는 반정나. 그러나 하는 말이 아주 고약하다. 그래도 반정나 사랑하시죠. 어그레 정나야 반갑다.
와, 가격 다 올랐는데 태양 조각만 안 올랐네. 야이, 야 태양 조각 수호단들 다 나가세요라. 구공육에서 나가. 백이십 나이트로드.
아니 그냥 구공육에서 지금 사냥을 하는 나로들이 너무 많아. 말이 안 되는 수준으로 많음. 솔직히 그 고레벨 나이트로드가 와가지고 필점 쓰면서 어벤져로 싹싹 밀어버리면은 씨발 그냥 대기업 횡포에 당할.
어, 임마 뭐라는 거너. 예시를 들어도 민감한 예시만 들어버리는 반정나였다. 저는 방송 유튜브 오래 하고 싶습니다. 사랑해요 이재용. 사랑해요 네이버. 열심히 할게요 치지직. 감사합니다.
어, 광창이 왔구나. <laughs> 이 녀석 팔십구 레벨 허밋. 아니 어? 너 귀걸이 좋아 보인다. 어, 벗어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예, 농담입니다. 예. 짬통 뒤지니까 이런 거 나옴. <laughs> 와, 야, 드레이크피 씨발. 두피 몇 년도 거예요? 유통기한 지난 거 같은데. 이십사 년 공이월 사 와, 일 년이 넘었네. 일단은 골드 드로비어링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예. 와, 야, 드래곤피 이거 이천이십사 년산이야. 발렌타인데이 이천이십사 년산.
허밋 할아버지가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 드피는 원래 개당 삼만 원씩 하던 시절이 있었다. 버섯신사 출시로 시세하락이 아닌 상장 폐지 수준까지 가버린 드래곤의 피. 그때 그 시절 드피 풀매수 하셨던 분들, 저도 그땐 많이 웃었는데요. 제가 뇌전으로 당해보니까 사람 정신이 나가더라고요. 공감합니다.
살려주세요 제발. 어? 아니, 아, 저, 아, 여기서 전, 전방도 나와요? 전방의 힘찬 함성 발사! 헤, 씨발!
크크 꼬숨노 끼숨노 따숨노 깨숨.
근데 망둥어 가려면은, 야, 얘 뭐냐? 야, 야, 얘 좀 빡세게 생겼는데, 저 관상이 쎄하다, 얘. 백사, 백사십은 진짜 아니잖아요. 아, 그래, 가주세요, 제발. 어, 감사합니다. 예. 와, 나 백사십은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빡세네, 여기. 그렇다니까.
이거 빤스만 입은 역캐인데 가능?
<laughs> 광창아, 불가능. 어, 아, 아무리 봐도 안 돼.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 솔직히 성형은 마음에 들거든. 근데 머리가 약간, 어.
이걸 진지하게 고민해버리는 반정나다. 정나님은 혹시 이상성욕 패티시가 있나요? 라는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사실 있어.
아니, 광창아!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리저렉션! 광창아! 여기서 자면 너 죽어! 리저렉션 올 때까지만 버텨! 씨발. 캐스터스 십이짜리를 오천이백만 원에 사서 유의미한 spec up을 하고, 그렇게 spec up 해가지고 어떻게든 그냥 온몸 비틀기 해가지고 불어전 가서 크림은 직득을 노리는 게 지금은 맞아. 그게 진짜 올바른 선택이기는 한데, 근데 크림은 안 나오지 않나. 야 임마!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안 나오는 거예요.
나온다 생각을 해야지. 잘한다 잘한다 해줘야지. 왜 비난 양파를 만드냐고. 칭찬 양파 해달라고. 칭찬 양파. 칭찬 양파 해줘. <laughs> 아닙니다. 예. 그냥 애새끼 너. 아, 넌 나가. 뭔 애새끼요. 확률이 말이 안 되던데 그래서 뇌전 떴냐고. <laughs> 아니 뇌전으로 패시면은 제가 할 말이 없거든요. <laughs> 아, 전방은 얼마지 이거?